성도가 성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몇 주, 몇 주일 전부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하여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누가복음 십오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탕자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 사랑의 하나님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은 요나서를 통해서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박넝쿨도 아끼는 요나를 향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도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고 가축도 많이 있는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이웃과 세상을 바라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일에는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골방 기도를 통하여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는 외식하는 기도고, 이러한 기도는 사람으로부터 칭찬받는 것으로 그냥 끝나버리지만은 골방 기도는 은밀한 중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은밀한 중에 보시고 하나님의 갚아주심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더욱 친밀하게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나만의 골방 기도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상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히브리서 기자가 하나님과 동행한 에녹의 믿음을 소개하는 내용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께 데려감을 입은 사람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믿음으로 본을 보여주는데 그 믿음은 어떠한 믿음인가 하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 주시는 분요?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은 어떠한 분으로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펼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쫙 펼쳐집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지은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십니다. 요나서에 보면은 큰 성읍 니느웨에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가축도 아끼시는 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을 사랑하시지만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여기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지정의를 가진 인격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자식 중에 왜 특별히 자식을 더 사랑하십니까? 많은 아이가 있어도 내 자식이 더 애정이 가고 사랑스러운 것은 내가 낳았고 나의 유전자를 물려받아 나를 닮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자기 형상대로 지었기 때문에 세상에 그 어느 것보다도 저와 여러분을, 인간을 특별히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면은 자꾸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꾸 만나고 싶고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무엇을 줄까? 구하라, 구하라고 하십니다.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니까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믿는다면은 하나님을 자꾸만 찾고 싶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찾는 것을 야 귀찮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찾을 때에 기뻐하십니다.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목사가 여러분에게 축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녹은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뭘 하더라도 자꾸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뭐하고 놀다가도 엄마가 보지 않으면 어, 엄마는 이렇게 엄마를 찾는 것처럼 자꾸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러한 에녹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던지 죽음을 맛보지 않고 데려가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예배당에 나오셨습니까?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찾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왕을 피해서 블레셋으로 도망을 갔다가 그곳에 있는 블레셋 왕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 이게 다윗을 알아보고는 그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위험한 상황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다윗이 얼마나 두려웠던지요. 뭐. 너무나 두려웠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는가 하니까 아기스 왕, 아비멜렉, 블레셋 왕을 아비멜렉이랍니다. 이 아기스 왕 앞에 막 미친 채 하면 막 춤도 흘리고 막 이렇게 함을 통하여 그 위기를 모면합니다. 그리고는 그때 다윗이 시를 하나 짓는데 그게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곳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다윗이 그 블레셋 진영에 있을 때 막 두려워 떨 때에 하나님을 찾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에 예배드려 나오는 성도들 가운데에 삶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 두려움에 빠진 분이 있습니까? 여호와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아이고 이제는 꼼짝없이 죽었구나. 이 다윗 사울 죽인 자는 천천히 다윗은 만만으로 살아 바로 이 사람 아닙니까 하면서 막 죽이려고 할 때 아 이제 꼼짝없이 잡혀 뭐 도망가지도 못하고 죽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에 다윗은 여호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기도했습니다. 이후에 다윗은 감격하면서 두려움에 빠진 자들을 향하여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라고 외치게 됩니다. 여러분 그냥 하나님 어떤 아는 거하고 그냥 맛보아 이렇게 경험하며 아는 것과는 또 다른 것 아니겠습니까? 여호와는 자기를 찾는 자에게 좋은 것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유다왕 아사 시대에 구스 사람이 군사 백만 명을 거느리고 병거 삼백 대를 데리고 쳐들어왔습니다. 백만 명. 여러분 고대의 백만 명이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오늘 우리나라 뭐 군부대가 육십만, 육십오만 뭐 이렇게 군장병이라 하는데 백만 명을 거느리고 그 작은 나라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아사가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하나님을 찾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약한 자와 강한 자 사이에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하면서 여호와의 이름 의지하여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전쟁을 나아가니까 하나님께서 구스 사람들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유다왕 아사 때에 백성들이 함께 예루살렘에 모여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때 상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소선지서 가운데 아모스를 보면은 이스라엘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 심판이 선포됩니다. 천 명이 행진해 나가는 그 성읍에 백 명이 남게 될 것이고, 백 명이 행진해 나가던 그 성읍에는 열 명만 남으리라는 이런 심판이 선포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아모스 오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고 길갈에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신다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것을 앞뒤로 하면서 베델을 가거나 어? 길갈 가거나 브엘세바로 간다고 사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 아래에 있지는 않습니까? 베델로 도망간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길갈이나 브엘세바로 숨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것은 피난처가 되지를 못합니다. 어떻게 되죠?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여호와를 찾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송가 칠십 장 피난처에 있으니 우리 같이 노래 부르겠습니다.
피난처에 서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오래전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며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게. 우리 두 손 들고 봅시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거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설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손 내리십시오. 우리의 피난처는 어디라고요? 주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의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하여 발생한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니까, 영생이신 하나님을 떠나니까 죽음이 찾아오고, 풍부하신 하나님을 떠나니까 궁핍이 찾아오는 겁니다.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오니까 이 모든 문제가 그냥 해결됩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헛된 일에 그냥 분유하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과 숨쉬고 있을 때에, 기회가 있을 때에 지금이 하나님을 찾을 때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 그리하면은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또 요나서에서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회개하고 돌아올 때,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의 과거의 허물과 죄를 문제 삼지 아니하시고 기뻐 맞아주시면서 또한 그에게 내리라 한 징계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에 하나님을 찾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또 마음을 다해서 여호와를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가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는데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남의 나라에 포로가 된다는 것은 여러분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자유가 없고 그냥 포로가 되어서 시달리는 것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회복될 가능성, 희망이라고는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좋은 것 주고 싶어 했습니다. 평안, 미래와 희망을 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나를 찾으라, 나를 찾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한두 번 그냥 건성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구하고 찾으면은 하나님을 만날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잠언에서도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 그냥 건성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예가 사울왕입니다. 그가 블레셋에 침략하니까 사울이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한 두 번 묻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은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라고 했습니다. 아니, 사울이 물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림이나 둠밈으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죽은 것은 일차적으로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 했는데 순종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 지위를 벗어나서 제사장만이 하게 되는 그 제사를 막 자기가 그냥 더럭드리는, 하나님께 범죄했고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죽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마울이, 만약에 사울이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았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한두 번 하나님을 찾다가 하나님 대답하지 않으니까 어떡합니까? 그냥 자기를 위하여 신접한 여자를 찾아가 버립니다. 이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사울이 늦게라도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고 전심으로 찾았더라면 그가 살 수 있었을 텐데, 범죄했기 때문에 일차적으로 죽지만은 그러나 회개하고 하나님 찾았으면 그가 살 수 있을 텐데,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라고 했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성도 여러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라고 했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찾는 성도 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기쁘시게 한 것은 하나님 어떠한 분으로 믿었다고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었다고 했습니다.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했다고 합니다. 그래, 내가 그런 분이지 하면서 에녹을 기뻐한 겁니다. 모세의 믿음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모세 역시 그 뿌리에 보니까 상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기으니 이는 왜냐하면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여러분, 바로의 공주의 아들, 야, 당대에 이것보다 더 큰 권세, 명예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모세는 이러한 칭함받는 것을 거절하고 이 땅에 그렇게 떵떵거리며 명예받는 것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길을 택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고 했습니다. 왜 모세가 이러한 삶을 선택했겠습니까?
그것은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 땅에서의 명예나 권력이나 재물보다 하나님 주시는 그 상을 더 귀한 것으로 보고 하나님 주시는 상을 사모했기 때문에 그 길을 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이 땅의 것과는 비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이 주를 위하여 받는 고난에 대하여 말하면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어떻게 해요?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자기 집에서 길리고 훈련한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시날왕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 왕들과 전쟁에서 하나님 은혜로 그냥 쳐부쉈습니다. 그리고는 빼앗겼던 모든 것을 되찾아옵니다. 조카도 되찾아오고. 그러니까 그때 소돔 왕이 아브라함을 맞으러 나오면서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그냥 네가 가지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자신을 부요케 하고 자신을 승리케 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하느님이 그렇게 하는데 소돔 왕이 마치 자기가 나를 부요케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니까 내가 소돔 왕에게 속한 것은 실 한 화랑이나 신발끈 하나도 내가 취하지 아니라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소돔 왕에게 속한 거니까 얼마나 비싸고 좋은 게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영광을 이것을 과감히 포기해버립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참 소돔 왕에 속한 그 귀한 것을 포기할 때에 하나님이 그냥 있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지키고 보호하는 방패가 되어주겠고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 주인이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상급이 되어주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상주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자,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달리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이런 박해받아 얼마나 아프고 힘듭니까? 응? 어떻게 주님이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할 수 있으면 우리가 박해를 피하고 싶은데 박해받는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왜요? 하나님 주시는 더 큰 상, 우리가 고생과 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상, 천국이 그들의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하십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누가 욕해 보십시오. 막 거짓말로 막 나를 모함하면 막 분하고 막 잠도 오지 않고 막 그럴 거 아닙니까? 어떻게 누가 말하더냐고.
화병으로만 넘어가고 할 텐데요. 그런데 주님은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어떻게 하라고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왜요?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왜 우리가 실족하고 넘어집니까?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사람들이 몰라준다고 섭섭하다고 섭섭병, 억울한 일 당할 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땅의 모든 부귀영화는 세월의 흐름과 함께 꽃이 떨어지듯이 쇠하고 사라지지만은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더 크고 영광스러울 뿐 아니라 영원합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보화와 하나님이 주시는 상. 오늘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의 삶을 쭉 보면, 그들의 발자취를 보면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상을 바라봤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모진 고난, 역경, 억울함, 부조리함 그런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묵시 언어로 기록한 사도 요한의 서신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하여 고난받는 성도들에게 묵시 언어로 그림 언어를 가지고 막 이렇게 다 말씀하신 후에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인 이십이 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뭐가 있다고요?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예수님께서도, 다시 오신 예수님께서 내가 줄 뭐가 있다고요? 상이 있다, 상이 있다고. 성도의 삶은 주님 주시는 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겁니다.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받기 위하여 달려가는 삶, 이게 성도의 삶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의 삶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막 달려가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이제 맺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작한 지 어저께 같은 어느덧 시월 하순을 지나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그만큼 가깝습니다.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내가 맡은 직분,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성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사 상 주고 싶어 하면서 우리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있을 때 그냥 한두 번 건성으로 찾다가 뭐 다급하면은 다시 세상적인 방법을 사용해버리는 그런 자가 되지 마십시오. 죄악된 길에서 돌이키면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찾고 또 찾으십시오. 오늘의 것은 바로 지금이 여호와를 찾을 때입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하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에 참석한 모든 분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상받는 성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